우리가 이동할 때 필요한 교통수단, 맛있는 음식을 조리할 수 있는 주방기구, 어둠을 밝혀주는 조명기구, 덥거나 추울 때 사용하는 냉난방기구, 매일매일 사용하고 있는 TV, 컴퓨터, 스마트폰 등 이 모든 것을 작동하게 만드는 힘을 에너지라고 합니다. 에너지는 물체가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하며 에너지를 만들어주는 물질이나 자연현상을 에너지 자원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프로메테우스와 불에 대한 이야기를 알고 있나요? 프로메테우스는 올림포스 신들이 티탄족이라는 거인들과 전쟁을 할 때 그의 동생 에피메테우스와 함께 제우스를 도와서 큰 공을 세웠습니다. 그 대가로 그와 동생은 제우스로부터 전쟁으로 사라져버린 지상의 생명체들을 다시 번성시키는 임무를 맡았고, 생명체들에게 특별한 능력을 나눠줄 수 있는 힘까지 함께 받았습니다. 에피메테우스는 빠른 속도로 온갖 종류의 동물을 만들었고, 제우스로부터 받은 특별한 능력을 동물들에게도 나눠주었습니다. 하지만 프로메테우스는 많은 시간을 들여서 정성스럽게 인간을 만들었는데, 마침내 인간을 완성했을 때는 제우스에게 받은 특별한 능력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아서 인간에게는 어떤 능력도 줄 수가 없었습니다. 이에 인간은 날카로운 이빨이나 발톱도 없었으며 하늘을 날 수 있는 날개나 몸을 보호할 털가죽도 없게 되었습니다. 프로메테우스는 이러한 인간들의 처지를 불쌍하게 여겨 올림푸스 신들로부터 불을 훔쳐다가 인간에게 주었습니다. 그 대가로 프로메테우스는 영원히 독수리에게 간을 조이는 형벌을 받았지만, 인간은 불을 선물로 받은 후 다른 동물보다 더 월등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불의 이야기는 불이 우리 인류 최초의 에너지 자원임을 의미하며 인류 문명 발전의 근본이 에너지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생활에서 편리하게 사용하고 있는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자원으로는 석탄, 석유, 천연가스와 같이 한번 쓰고 나면 재생할 수 없는 재생 불가능 에너지 자원과 태양의 빛과 열, 바람의 힘과 같이 계속 써도 다시 보충되는 재생 가능 에너지 자원이 있습니다. 매우 다양한 물건과 기술의 편리함을 누리며 살아가는 지금, 에너지 자원은 언제나 넉넉하고 풍요롭기만 느껴집니다. 하지만 우리가 편리하게 살아가는 만큼 에너지 소비는 급격히 늘어나서 석탄, 석유와 같은 재생 불가능 에너지 자원은 고갈될 위기에 처해 있으며 기후변화, 미세먼지 등과 같은 환경 문제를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이에 지금 전 세계는 재생 불가능 에너지 자원의 고갈에 대비하고 환경 문제 해결을 위해
재생 가능 에너지 자원의 사용을 늘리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도 에너지 문제는 결코 과학자나 전문가들의 일이 아니라 에너지로 삶을 영위하는 우리 모두의 일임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